안녕하세요, 웅부장입니다. 한 2달 만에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만들고 허리를 다쳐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허리에 매주마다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아도 통증은 가라앉지 않았고, 허리보호대를 차고 기듯이 한우 축사를 매일 관리하고 나서 물리치료를 받으러 다녔습니다. 그렇게 병원들을 돌아다니며 한 달 반 정도가 지나니 서서히 허리 통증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도 의자에 앉아 있기에는 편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 되면서 번식우 사양관리에 변화를 줬습니다. 그건 바로 옥수수 사일리지를 무제한으로 급여하는 방법입니다. 저희 농장은 2월 중순경부터 분만을 시작하기 때문에 슬슬 돋아먹이기도 시작해야 하는데, 오히려 사료양을 줄이고 옥수수 사일리지를 무제한 공급합니다. 사료양은 2.3kg에서 1kg 이내로 줄이고 옥수수 사일리지를 두당 10kg에서 15kg 이내로 먹입니다. 옥수수 사일리지의 수분이 일반적으로 70에서 80% 이상이니까 건물량으로 치면 2에서 4.5kg까지 섭취하는 거라서 사료를 더해도 3에서 5.5kg까지 섭취하는 수준입니다. 거기에 볏짚은 무제한입니다. 올해 수확한 옥수수 사일리지가 393개니까 앞으로 약 5개월간 번식우들은 옥수수 사일리지를 먹게 됩니다. 사실 무제한으로 먹이고 싶지는 않지만 매일 번식우들에게 퍼줄 수는 없어서 무제한으로 급여하는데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번식에 난산도 별로 없고 송아지 설사도 결코 다른 농장들보다 심한 편은 아니더라고요. 단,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번식우의 체형 관리를 평소 더 철저히 해야 한다는 부분은 꼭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어서 건강을 더 잘 챙겨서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